아멘. 오늘 설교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한길 가는 믿음 되게 하소서. 보통 운전면허를 딴 초보 운전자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이 덤프차 옆에 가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3호에 이렇게 잠깐 들렸는데 이 앞뒤로 덤프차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도 큰 트럭차가 있어서 이 커브를 도는데 같이 제가 가운데 샌드위치 해서 같이 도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런데 이 공사장 주변에 사시는 이 아주머니가 이 운전면허를 따고 차를 가지고 났는데 앞뒤로 이게 덤프차가 옆에가 같이 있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서 이제 곤욕을 치렀는데 친구한테 이야기하니까 친구가 뭘 가르쳐줘서 차 뒤에다 그대로 붙여니까 그다음부터 아무도 옆에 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친구가 물었어요. 뭐라고 붙였냐 그랬더니 이렇게 붙였대요. 제가 미쳤나 봐요. 어느 차선이 제 차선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부리치더라도 양해해 주세요 그랬더니 아무도 옆에 오지 않더라는 거죠. 면허를 땄다고 다 제갈 길을 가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다들 이 세상이 술 취한 듯 비틀거리지만 우리는 한길 가는 믿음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지난 주간이 6.25가 있는 주간이었어요. 6.25가 생각하면 여러분은 무슨 생각합니까? 다들 아마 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이 피난 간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피난 가면 이제 짐을 싸야 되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피난 간다면 뭘 짐을 먼저 싸겠습니까? 여러분이 집에 있는 걸 가방에다 담는다면 뭘 먼저 담겠습니까? 갑자기 막 눈동자들이 막 굴러가는 소리가 들려요. 머리 굴리는 <laughs> 소리도 좀 들리는 것 같아요. 보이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그 가장 소중한 것을 인생에 이렇게 담지 않겠습니까? 우리 삶에서 과연 나는 그 무엇을 담냐에 따라 아마 그 인생이 거기에 결과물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휴가 갈 때 자기 가방을 챙겨라고 하면 제 생각에는 이제 옷이나 수영복이나 이런 거 챙겼으면 좋겠는데 한번 나중에 검사해서 열어보면 안에가 무엇이 가득 들어있냐면 공룡 인형하고 레고가 가득 들어있는 걸 보게 돼요. 피난 가도 아마 분명히 공룡하고 레고 인형을 아마 담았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명절 때 할머니 집에 가면 아이들 가방을 검사해 보면 노트북과 마우스가 분명히 들어있어요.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꼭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할머니 집에는 인터넷이 안 되거든. 그래도 꼭 그걸 담아고 가는 걸 보게 아이들이죠. 오늘 바울 사도가 로마로 가기 위해 예루살렘을 먼저 거쳐갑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그곳에 가려고 급하게 서두르다 보니까 에베소 교회를 가지 못해요. 그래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서 자기가 살아온 삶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갈 길에 대해서 또 말해줘요. 인생의 가방을 열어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이 남기고 간 것과 가지고 갈 것에 대해서 이 밀레도에서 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부탁하면서 또한 남은 교회와 성도들을 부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보여준 그 인생의 가방 속에 무엇이 들어있겠습니까? 우리도 언젠가 가방을 열면 인생의 가방을 주님께 열어 보여줘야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그 누군가에게 또한 보여줘야 될 때가 있을 거예요. 이 바울 사도처럼 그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 사도의 이제 첫 번째 그 가방 속에서 보여주고 있는 건 뭐냐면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따라하십시다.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 번의 고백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영국 런던에 한 30분 정도 이렇게 차로 가는 거리에 보면 불스트로이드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곳에 오래된 성이 있는데 그 성에 오래된 가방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이제 선교단체가 사용하는 성인데요. 한국 탤런트들이 이곳을 방문하면서 이 영화의 대물을 통해서 아주 유명한 성이 되었습니다. 이곳은 이 선교 훈련생들이 선교지로 떠날 때 남기고 간 가방, 주인 없는 가방이 쌓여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탤런트 김호중이 이 소식을 어떤 목사님한테 들었습니다. 잊혀진 가방에 대해서 소문을 듣고 호기심이 생겨서 이 가수 김연우와 함께 이곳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방문해서 이제 지하에 가가지고 그 가방을 좀 열어보자고 하니까 허락을 해주지 않는 것입니다. 주인 허락 없이는 열어주지 않는 것이죠. 그 가방에 제일 오래된 것은 70년 된 가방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포기하지 않고 가방 주인을 찾아서 가방 주인이 있는 콩고로 가게 됩니다. 콩고에 가서 선교사를 만나게 되고 그곳에서 사역해서 이미 그 오래된 가방의 주인이 죽어버린 걸 알게 됩니다. 또 다른 가방 주인을 찾아서 38년 된 그 가방을 열어볼 수 있는 이 허락을 받고 영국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영국으로 돌아와가지고 그 가방을 열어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가방에는 무엇이 들어있겠습니까? 선교사를 가기 전에 지금까지 이제 그 선교 훈련센터에 가지고 있을 때 물건이 들어있었습니다. 선교지로 가져갈 것과 가져가지 말아야 될 것을 거기에서 나눈 것입니다. 그 가방 속에 열어보니까 38년 된 그 가방 속에 무엇이 들어있었냐면 연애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의 사진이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그 여자 선교사의 가방 속에는 자기가 가장 아끼는 타자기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들의 과거를 거기 가방 속에 담아두고 미래를 향해 간 것입니다. 그들이 선교지를 향해서 가지고 갔던 것은 뭐였냐면 아프리카를 사랑할 수 있는 인형과 성경책 몇 권을 그들은 담아오고 아프리카로 갔습니다. 무엇을 담았겠습니까? 믿음과 복음을 담은 것입니다. 이 선교지에서 돌아오고 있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면서 그 인생의 가방을 엽니다. 열면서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합니다. 자, 18절에서 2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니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멘. 그 안 가방 속에 다 자기 자신이 무엇이 들어있다고 지금 이야기합니까? 그는 지금 이야기하기를 겸손과 눈물이 들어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험을 참는 것이 들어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전한 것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걸 한마디로 자기 자신이 뭐라고 결론을 내렸냐면 21절 후반절에 믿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아왔다는 거죠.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 고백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버린 것에 대해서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전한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에 보면 자신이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바리새인 중에는 가장 뛰어난 바리새인이지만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버렸다 이야기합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기 전에 버렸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그 복음을 전하기 전에 버렸던 이 바울 사도가 선교지를 돌아오면서 남긴 게 뭐냐? 에베소 교인들에게 당신들에게 지금 남겨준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남기고 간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그 믿음을 가방 속에서 꺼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전했다는 것이죠. 우리도 언젠가 주님 앞에 또한 많은 사람들 앞에 헤어짐을 통해서 이 믿음이 여러분의 삶에서 나오기를 소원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 27절에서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수고를 통해서 옥에 갇히게도 수없이 매를 맞았고 죽을 뻔했는데 어떻게 했느냐? 채찍에 40에 감한 매, 한 40에 매를 하나 맞은 감한 39번 맞은 매를 여러 번 맞았다는 거예요. 5번이나 맞고 돌에 맞아서 사람들이 죽었다고 내버린 적이 3번이나 있고 배를 타고 복음을 전하다가 3번이나 파선에 죽었다 살아난 기억이 있고 헐벗고 굶주린 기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엇 때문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삶에 대해서 한마디로 표현한 것은 믿음의 삶이었습니다. 인생의 가방을 열자 툭 튀어나오는 게 뭐냐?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왔다는 거죠. 믿음으로 살았다고 저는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인생의 과거의 삶을 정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 또한 믿음으로 살아왔다고 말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가방을 열어서 세상의 것은 좀 덜고 믿음을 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 또한 교회가 가는 길이 믿음의 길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언젠가 인생을 드러내게 될 때, 주님 앞에 드러내게 될 때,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세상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내가 주님 믿는 믿음 하나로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주님 만난 성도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그의 삶의 인생의 가방에서 꺼낸 것은 뭐냐? 그가 고백한 것은 사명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사명대로 살았습니다. 수박 장사가 수박을 이제 팔려고 수박 사세요, 수박 사세요 하고서 앰플을 틀고 이제 가는데 뒤에 보니까 경찰차가 계속 따라온 것입니다. 불안해서 속도를 조금 냈는데 경찰차가 계속 속도를 내고 따라오는 거예요. 좀 더 속도를 열심히 내는데 계속 따라온 거예요. 나중에는 이제 경찰차가 삐요 삐요 경광등을 피하면서 따라오는 것입니다. 앞에 경찰차가 딱 잡아서 세웠어요. 수박차가 장시가 카메라 생각하니까 뭔가 지은 죄도 없는데 계속 따라온 거죠. 경찰차 아저씨, 그 경찰이 내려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아저씨 수박 안 팔 거예요? 정말 수박 사 먹기 힘드네요. 아, 수박 하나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것이죠. 이 수박 장씨가 수박 사러 오는 경찰을 보고 수박 팔 생각은 않고 혹시 잡아갈 거야 딴 생각하고 도망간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주님 전할 생각은 않고 세상에 딴 생각하면서 세상에 쫓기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뒤돌아봐야 됩니다. 일제가 이 1935년에 신사참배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럴 때 이 마지막 1935년 12월 19일 날 이 평양신학교가 이제 문을 닫기 전에 부흥회를 합니다. 부흥회를 할 때 이때 부흥회 강사로 오신 목사님이 길손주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때 그분이 설교 제목을 뭐라 그러냐면 일사각오라는 설교를 하십니다. 일사각오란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갖자는 이야기입니다. 이 설교는 원본은 일본 사람들이 뺏어가 버려요. 그런데 그때 들었던 사람들이 전한 줄거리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를 버리고 사는 것이 죽는 길이요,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이 사는 길이다. 우리도 도마처럼 주와 함께 죽겠다는 고백을 하면서 일사각오해야 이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사각오로 순교의 피를 흘려야 교회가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평양 신학생들 앞에서 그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이 이 다음에 내가 준 십자가 너는 어디다 줬냐고 이야기한다면 내가 주님 얼굴을 어떻게 배울 수 있겠느냐. 오직 나는 일사각오하고 살겠다. 그렇게 거기서 고백합니다. 그 고백을 하자마자 그는 그 신사참배 반대 운동을 합니다. 감옥에 그를 가두면서 심한 고문을 해도 그는 일사각오로 주님만 섬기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순교의 피를 흘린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 장로들을 만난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은 무엇이냐? 일사각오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사각오하며 주님을 위해 살겠다. 그는 그렇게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발걸음을 그는 걸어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일사각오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다. 22절에서 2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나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가 지금 일사각오한 건 뭐냐면 성령이 자신을 붙잡고 예루살렘으로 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과 환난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예루살렘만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그가 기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로마로 압송되어지는 것입니다.
로마로 여행 가는 것이 아니고 죄수가 되어서 가려고 지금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로마로 항해 가기 전에 죄수가 되어서 그 죄수의 삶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는 마음에 굳게 먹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오늘 그게 뭐냐? 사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 준 사명이라는 거죠. 이 사명을 위해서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걸어가는 길에 고난이 있는 걸 압니다. 그가 고난이 있는 것에 환난이 있는 걸 알아요. 감옥에 갇힌 자들이 다 석방되기 위해서 뇌물을 바치고 이 고관들을 만나고 그 난리를 치고 있는 그 상황에서 그는 감옥에 갇히기 위해서 로마로 갑니다. 이유는 뭐냐? 로마 황제를 만나는 방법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 그가 죄인으로서 로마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언론 앞에서 복음을 전하겠다는 것입니다. 로마 총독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겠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후반절에 보면 그가 베스도와 벨릭스 총독 앞에서 복음을 전하며 아그립바 왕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요? 죄인으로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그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일사각오의 삶으로 그는 걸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인생의 가방에서 보여주는 건 뭐냐? 나는 일사각오로 주님을 위해 감옥을 향해 간다는 거죠. 죄수가 되겠다는 거죠. 복음을 전하겠다는 것입니다. 아프리카의 성자 슈바이처가 80세 때 휴가차 유럽으로 돌아왔을 때 한 청년이 물었습니다. 당신같이 유명한 훌륭한 사람이 최고의 신학자요, 음악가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그 심한 고생을 그 아프리카에서 하시면서 그렇게 나이 고고에 된 80살이 됐는데 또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려고 합니까? 그러자 슈바이처가 그 청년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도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위해서, 그 그리스도를 위해서 무엇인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무엇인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주님께 무엇인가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너무 늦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사명대로 사는 때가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바울 사도는 생명을 바쳐서 복음을 전해왔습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거라고는 나머지 생명밖에 없습니다. 다 버리고 생명 하나 남아있는데 죽을 날이 이제 가까우니까 그 생명 값없이 죽기보다 주님 위에 마지막 순교로 죽겠다고 이 생명을 어디에서 가서 바칠 것이냐, 로마의 복음에 피를 뿌리겠다, 순교의 피를 뿌리겠다 하면서 그는 한 걸음 더 걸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도 이 남은 마지막 생명을 주를 위해 바쳐야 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언젠가 우리가 무송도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마지막 생명까지도 사명을 위해 쓴 이 바울처럼 사명대로 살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성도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가방을 열면 내 마음대로 살았다, 내 욕심대로 살았다, 내 권력을 위해서 살았다고 이야기하기보다 주님의 주신 사명대로 살았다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의 입에서 그렇게 이야기가 나오기보다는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열어보면 사명이 튀어나오는 그런 인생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의 인생의 가방을 열자 그는 그 인생의 가방에서 튀어나온 것은 교회를 위해 살았다는 것입니다. 따라하십시다. 교회를 위해 살았습니다. 한 남자가 시내에 나간다가 그만 이 지갑을 소매치기 당했습니다. 지갑을 잃어버리고 뚫레뚫레 하니까 옆에 예쁜 아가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가씨를 보면서 차비 좀 빌려달라고 그랬어요. 아가씨가 이 아저씨를 가만히 쳐다보면서 시간이 있냐고 물어봤어요. 이 남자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아, 이쁜 아가씨가 시간이 있냐 그랬으니까 네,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자 이 아가씨가 아, 그러십니까? 그렇게 시간이 많으시면 걸어가세요. 그러더라는 거죠. 네? 여러분, 시간 많으십니까? 그러면 전도하러 나오십시오. 시간이 있어도 없어도 때를 얻어도 못 얻어도 저 바울 사도는 복음 전하라고 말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 위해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자신의 인생의 삶을 한 가지로 이렇게 결론 내리고 있는데 주님의 피 흘린 교회를 세우는데 최선을 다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 고향교회를 늘 돌아갈 때마다 생각나는 분이 있어요. 어렸을 때에 이 낡은 교회를 위해 끊임없이 눈물을 흘린 권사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이제 교회가 시골이라 힘이 없다 보니까 교회를 새로 지켜달라고 늘 기도하고 계셨어요. 그럴 때 이제 지나가던 어떤 영락교회 권사님이 지나가면서 교회가 좀 낡아 보이니까 새로 지어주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땅과 벽돌, 아니, 이게 땅은 우리가 내고 벽돌만 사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벽돌로 짓기로 했어요. 근데 땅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이 저 위에 있던 교회를 자기 마을로 가져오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을에 두 사람밖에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교회를 가져오서 자기 밭을 내놓으셔서 처음에는 집에 있는 대밭을 내놓는다고 해서 혼자 이 소아마비가 계신데 그 대밭의 대를 다 잘랐어요. 마을 사람들이 반대하니까 이 자기 밭을 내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이 마을 사람들이 나중에 그 소식을 듣고 어떤 사람이 술을 취해가지고 몇몇 사람들이 이 권사님을 죽이겠다고 낫을 들고 쳐들어왔어요. 놀래가지고 이 권사님이 그때 보리밭이 한참 익어갈 텐데 그 보리밭에 낮에는 숨어 계시고 밤에는 그 자기가 성전 지겠다고 바친 그 밭에 가가지고 성전 지어달라고 그 추운 날에 거기 밤새 기도하셨어요. 나중에 이제 이 권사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을 경찰에 신고하고 그렇게 해서 재판을 받았는데 이 마을 사람들이 예배당을 지어주는 조건으로 합의를 해주기로 해서 그렇게 해서 그곳에 이제 예배당이 들어섰어요. 지금은 그 마을 사람들이 한 절반 정도 교회를 다녀요. 이 권사님의 순교자의 정신, 그 기도가 이루어진 거죠. 어느 날 그 권사님이 돌아가시고 남편 집사님이 저를 보더니 손을 푹 잡고 우시면서 그러더라고요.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는 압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니신 저희 어머니도 그 사실을 모르셔요. 제가 어렸을 때에 그 벽돌을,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가 그 교회를 지은 것을 기억을 못하셔요. 바울 사도는 지금 이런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아에 들어와서 교회를 세우면서 그 눈물을 흘렸던 것을 기억하면서 목숨을 걸면서 교회를 세웠다는 거예요. 순교자의 정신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위해 그렇게 피 흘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부탁한다 하면서 지금 에베소 장로들과 에베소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 목숨을 걸었다는 거예요. 26절 22에서 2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끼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바울 사도가 자신이 그렇게 교회를 위해 살았다는 거죠. 주님이 피로 사신 교회를 위해 그렇게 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도 그렇게 교회를 위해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옛날 자유당 시절에 부산 초량교회에 양성봉 장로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 정부에서 이 차관을 하셨어요. 이 정부에서 이제 장관을 세운다고 하니까 이 대한예수 장로회 총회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당시 교회에는 보수적이라 장로가 장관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장로가 장관을 한다니 말이 되냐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이분이 장로와 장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된다고 하면 나는 장관 안 하고 장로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대통령이 가게 가가지고 사표를 던졌어요. 이승만 대통령이 깜짝 놀라면서, 아니 남들은 장관하려고 보따리 싸들고 돈 싸들고 와서 운동하는데 이 장로보다는 그래도 장관 자리가 더 낫지 않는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이 장로님이 각하, 장관 자리가 너무 바빠서 몸담고 있는 교회에 내려갈 시간이 없습니다. 내가 가르쳐야 할 어린 학생들이 주일마다 선생님이 없어서 눈이 빠지도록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나는 장관보다 우리 교회에 장로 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고향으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이 양성봉 장로님이 부산에 도착했을 때 역 광장에 이 소식을 들은 교인들과 주일학생들이 나왔던 거예요. 초량교회 주일학생들이 장로님 만세 안 부르면서 그 목에다가 꽃을 걸어줬다고 합니다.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요즘은 세상 사람들이 교회 직분 가지고 세상 직분 얻으려고 교회 직분 얻은 사람들도 많은데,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 일이 얼마나 귀한지, 그 사명이 얼마나 귀한지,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야 되는지 그 인생에 이렇게 이름을 남기고 간 것입니다. 세상에 좋은 것을 배설물로 여겼던 바울 사도가 이 고백이 지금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겠다는 거예요. 자신의 목숨까지 지금 버릴 각오를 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고 주님 앞에 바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에게 누구인지를 잊어버리지 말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언젠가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후손들 앞에 이름을 남기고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랬을 때 주님 앞에 교회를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충성했노라고, 그런 충성한 종들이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이렇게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직분자면 교회를 위해 피 흘리기까지 충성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는 주의 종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한 길을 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중간 지점, 마지막 결승 지점에 가깝게 도달하고 있습니다. 돌아온 삶을 뒤돌아보면서 그 인생의 가방을 열어줍니다. 에베소 교인들에게 가방을 열면서 내가 어찌 살아왔는가를 보고 너희들도 그렇게 살며 내가 갈 길을 보고 따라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인생의 가방을 열자 그는 믿음으로 살아온 삶이 보여집니다. 그 인생의 가방을 열자 그는 사명대로 살아온 삶이 보여집니다. 그 인생의 가방을 열자 그는 교회의 피 흘리기까지 충성한 삶이 보여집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가방을 열면 무엇이 나오겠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가방에 언젠가는 여러분은 닫고 갈지는 모르지만 지나간 후손들이, 믿음의 후배들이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의 가방을 열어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방을 열며 무엇이 담겨 있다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바울 사도처럼 자신 있게 이 인생의 가방을 열어 주님과 교회 앞에, 후손들 앞에, 믿음의 성도들 앞에 본이 되어지는 인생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